커미조아의 Pulse Motion Control 보드를 소개해드립니다. 모션 제어는 단순한 모터 구동에서 벗어나 모터와 모터, 모터와 기구물 사이에 여러 변수를 고려해 정밀하게 모터 드라이버를 제어하고 나아가 전반적인 기구물의 동작을 핸들링이 필요합니다. 커미조아의 Pulse 모션 제어 보드는 스텝 모터나 AC/DC 서보 모터의 위치 및 속도 정밀 제어에 사용되는 보드로 감속 설정 기능 및 다축 보간 기능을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 2에서 3차원 공간에서 물체의 움직임을 자유롭게 구현할 수 있도록 하기, 여러 모터들의 상관관계를 고려한 모터 구동의 정확한 고성능 모션 기능을 제공합니다. 모션을 제어할 수 있는 축 수를 기준으로 2축, 4축, 8축 제어가 가능하도록 구분되어 있으며 PCI Express 타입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커미조아는 20년 이상의 축적된 PCI, PCI Express 인터페이스 기술, 드라이버, 펌웨어 기술, 다양한 모션 알고리즘을 적용한 자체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신뢰성 있는 제품 완성도와 함께 고급 기능 또한 안정적으로 구현이 가능합니다. 별도로 기본 베이스 보드를 확장하여 유저 상황에 맞게 customizing이 가능한 보드도 있습니다. 다양한 옵션의 top 모듈 추가를 통해 최대 8축의 모션 제어 기능 또는 최대 64채널의 디지털 I/O를 확장 가능합니다. 미츠비시, 야스카와, 삼성, 파나소닉 등의 서보 드라이버 사용 시에는 커미조아의 전용 터미널 보드로 간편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각 메이커 드라이버 전용 터미널 보드로서 별도의 배선 작업 없이 케이블채로 연결하기만 하면 서보 드라이버와 모든 결선이 완료됩니다. 전용 터미널 보드를 이용한 케이블 연결은 결선의 편리함 뿐만 아니라 배선 하네스 작업 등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요소를 원천적으로 차단하여 줍니다.
커미조아의 모션 핵심 칩은 오랜 기간 제어 노하우를 보유해 전문성을 갖춘 일본의 MPM 칩을 사용하기에 모션 업계에 나아갈 방향 추세의 변수에도 흔들림 없이 고성능으로 빠른 대응이 가능하며, 커미조아는 외산 제품과 달리 빠른 기술적 지원이 가능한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은 커미조아로 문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